양이나 염소는 못 먹는 풀이 없고 풀뿌리나 나무 껍질까지 먹어버려서 결국 나무가 자랄 수 없게 되고 이는 결국 사막화를 불러온다는 주장을 어떻게 생각해? AI에게 물어보았다. 양과 염소가 못 먹는 풀이 없어서 풀뿌리나 나무 껍질까지 먹어치우고 결국 나무가 자라지 못하게 되어 사막화를 초래한다는 주장은 일부분 사실이야. 그러나 사막화는 단일 요인보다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하여 발생하는 현상이야. 양과 염소의 영향. 1. 과도한 방목. 양과 염소는 다양한 식물을 섭취할 수 있어. 이는 그들이 사막 지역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야. 그러나 과도한 방목이 이루어질 경우 풀과 작은 식물들뿐만 아니라 풀뿌리와 나무 껍질까지 섭취하면서 토양의 보호층이 사라질 수 있어. 이는 토양 침식과 비옥도 감소로 이어질 수 있어. 2. 식물 복구 어려움. 양과 염소가 풀뿌리와 나무 껍질을 먹으면 식물이 복구하기 어려워져. 특히 나무와 같은 큰 식물들이 자라기 어려워지며 이는 장기적으로 나무가 사라지고 사막화가 촉진될 수 있어. 사막화의 복합적인 원인. 3. 기후변화. 기후변화는 사막화의 주요 원인 중 하나야. 강수량 감소와 온도 상승은 식물이 자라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 이는 토양의 비옥도를 낮추고 토양 침식을 초래할 수 있어. 4. 인간 활동. 인간의 활동 역시 사막화에 큰 영향을 미쳐. 무분별한 경작, 농업 관행, 도시화 등은 토양의 비옥도를 감소시키고 사막화를 촉진할 수 있어. 5. 자원 고갈. 과도한 방목뿐만 아니라 식수와 같은 자원의 고갈도 사막화를 초래할 수 있어. 물 부족은 식물이 자라는데 필수적인 요소인데 물이 부족하면 식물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이 점점 줄어들어. 해결책과 관리 방법. 6. 지속 가능한 방목. 방목을 지속 가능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 방목지를 주기적으로 이동시키거나 일정 기간 동안 휴지기를 가지는 등의 방법을 통해 토양을 보호하고 식물의 재생을 도울 수 있어. 7. 재생농업. 재생농업은 토양의 비옥도를 높이고 사막화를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 재생농업은 토양의 유기물 함량을 높이고 지속 가능한 농업 관행을 통해 토양을 복원하는 방법이야. 8. 기후변화 대응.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해. 탄소 배출을 줄이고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활용하는 등의 방법을 통해 기후변화를 완화할 수 있어. 결론. 양과 염소가 풀뿌리와 나무 껍질까지 먹어서 사막화를 초래할 수 있다는 주장은 일부분 사실이야. 그러나 사막화는 기후변화, 인간활동, 자원 고갈 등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야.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속 가능한 방목 관리, 재생농업, 기후변화 대응 등의 다양한 접근 방식이 필요해. 이 설명이 도움이 되었길 바래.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줘.